누군가 갑자기 쓰러진 긴급 상황에서 심폐소생술 참 중요한데요. 잘 기억이 나지 않거나 배운 적이 없는 분들도 스마트폰으로 일일구에 전화를 걸면 영상통화 안내에 따라 따라할 수 있게 됐습니다. 박기원 기자입니다.
누군가 쓰러져 숨을 쉬지 않는다는 다급한 전화가 걸려옵니다.
핸드폰 번호 하나 더 있으면 전화 좀 불러주세요. 제가 영상통화로 전화 드릴게요.
구급대원이 스마트폰을 통해 심폐소생술 장면을 보여주고 응급처치가 제대로 진행되고 있는지도 확인합니다.
어머님 더 세게 누르세요. 수직으로 누르셔야 돼요.
지난해부터 시작된 영상통화를 통한 응급처치 안내입니다. 특히 단 사 분의 골든타임 안에 생명을 지키는 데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.
High quality 씨피알이 가능하게 되면 이제 좀 더 향상된 심폐소생술을 함으로써 이제 환자분이 소생할 수 있는 확률이라던가 그런 게 좀 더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.
지난 육 일 새벽에는 한 초등학생이 일일구 영상통화의 안내에 따라 심폐소생술을 따라해 의식을 잃은 아버지를 살려냈습니다. 영상통화라는 응급처치는 구급대원이 환자 상태를 직접 볼 수 있어 보다 정확한 응급처치가 가능합니다.
구급차가 도착하기 그 전에 그 응급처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환자 상태라든지 간단한 상담도 어, 영상통화로 저희가 받고 있습니다.
지난해 경남 소방본부에 접수된 심정지 환자 이송 건수는 천칠백여 건. 이 가운데 영상통화를 통해 응급처치를 한 사례는 올 들어만 스물아홉 건입니다. KBS 뉴스 박기원입니다.